근데 이제 뚫고 지나가요 자체는 어, 어떻게 얘기가 나왔었죠, 원필 씨?
네.
뚫고 지나가요?
네.
원래 맨 처음에는
그러니까 그 원필 씨랑 이제 지상 형이랑
음.
네.
저랑 그 모여가지고 얘기를 나누던 도중에 무언가가 어? 좋은데요? 했을 것 같고 좋은데? 했을 것 같은데
그랬었어.
음.
예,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늘 이렇습니다.
음.
예.
네, 맞아요. 예.
아니
너무 자연스럽게 얘기를 막
아.
그쵸.
하다가
네. Conversation이 굉장히 중요한 거잖아요. Important 한 거잖아요.
그쵸. Conversation very important 하죠.
<laughs> 네.
예.
conversation.
네, 좋아요.
어, 그래서 거기에서 나와가지고 뭔가 그 이 내용 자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나?
네.
아, 뭐 내용 자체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우리를 뚫고 지나가는 것들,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대단한 것들이 아닐 수도 있다.
네. 네. 아.
그러니까 지, 뭐 사소한 것들일 수도 있더라도
음.
음.
그런 것들이 우리를 뚫고 지나가고 무너지고 그렇게 만들 수도 있다.
음.
뚫고 지나가요도 아, 아니었나?
아니었어요.
음.
제목이 나중에.
아.
힘이 되고 싶어 뭔 짓을 해봐도 안 보이나 봐요. 눈앞에 있는데도 서서히 금이가 깨질 것 같지만 그래도 난 버티고 있었죠. 이번만큼은 예상이 빗나가길 그리도 간절히 원했는데 왜
나홀로 집에는 제목 먼저 정했고
음, 음.
근데 주제는 먼저 얘기했었고.
주제는 달라. 응.
음, 음.
어.
미뤄뒀던 영화들을 밤새도록 봐도 돼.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질 것만 같아. 네가 없어도 난 너무 행복해. 상관없어 내가 가장 소중해.
그리고 네가 원했던 것들은 완전히 멜로디에다 그냥 입힌.
맞아.
아.
제가 그 언젠가 한번 써보면 좋겠다 생각했던 그런 주제.
맞아. Yep.
써버린 네 맘을 잡으려고 간간임을 쓰기엔 늦었어. 조금만 빨리 알았다면 알아차렸다면 난 네가 원했던 편지를 써줬을까.
우린
우린.
은 뭐 어떻게 멜로디 나오
우리는 주제는 우리가 정하고.
맞아 맞아 멜로디 쓰기 전부터 이야기하고 그 감성을 담아서 불렀다.
어. 응, 응. 맞아. Yeah.
예.
절대로 잊지 마. 밤이 널 삼키려 해도 새벽은 찾아와. Sometimes we fall and then we rise. 늘 반복해 끝도 없이. 희망이 떠오르면 절망은 저무니까 기쁨만 기억하고 살자. 우린 우린
역대급은 어, 전에 생각했던 것과 그 대화를 통해서 나온 거의 콜라보레이션.
Yeah.
예.
아.
어차피 매번 역대급일 거니까 정신 차려 너. 아무리 준비해도 상상도 못한 게 다가올 테니까. 걸음마를 뗀 그 순간부터 나의 걸음이 멈춰질 때까지.
아, 러브 퍼레이드도 거의 정하고 시작했구나.
그쵸? 예.
맞네.
사랑이란 이름은 같아도 모양은 달라.
있는 그대로를 전해주면 돼. 축제는 시작됐어. I will love parade. 죽음을 향해 가며 망가져가는 나의 마지막 모습을 외면해주어. Please leave me now.
비득의 아픈 결말에서 Ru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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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un. Please take me now.